자, 오늘 이제 디앤디파마텍이 13%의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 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영상에서는 내가 이 디앤디파마텍을 좀 끌고 가야 될지 아니면 좀 비중을 축소를 해야 될지에 대한 방향성, 이 방향성에 대해서 주주분들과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 결론만 좀 미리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걱정하실 건 없어요, 여러분들. 이게 이제 무상증자잖아요. 무상증자가 이제 우리가 어떠한 개념으로 일단은 이해를 해야 되냐, 이게 중요합니다. 첫 번째, 왜 내가 끌고 가야 되는지. 그러면은 무상증자 개념을 쉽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사실상 이제 주주분들께 1+1 행사로 떡을 나눠준 거랑 같아요. 그러니까 떡이 내가 기존의 떡을 먹고 있었어. 인절미를 먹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인절미가 내가 먹고 있는데 양이 더 많아져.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먹고 있는 과정에 이 떡이 많아지니까는 사실상 자, 이게 이제 급체, 소화불량이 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의 급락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먹고 있는 떡이 많아졌기 때문에 사실상 급체에 걸렸다. 그렇다 보니까는 무증 물량에 대해서 소화를 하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화하는 과정. 자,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이 떡이 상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 떡이 상한 게 뭐냐? 기업 가치가 훼손이 됐냐 이 말이에요. 무상증자 이후에. 그러니까 이거는 기업 가치가 훼손이 되지 않은 성격의 떡이기 때문에 배가 좀 꺼지면은 다시 주가는 re-rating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성격의 과정을 지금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이제 펩트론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펩트론도 지금 보시면은 얘도 이제 유상증자 물량을 상장을 했었잖아요, 일전에. 요때 보시면은 언제입니까? 작년 12월이잖아요. 작년 12월에 요렇게 유상증자 상장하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얘도 갑자기 이렇게 물량이 많아지니까 어떻게 됐어요? 소화를 시켜야 되니까 조정이 나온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조정이 본질적으로 펩트론도 마찬가지지만은 기업 가치를 훼손을 하진 않았잖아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여기에서 어느 정도 잡아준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슈팅이 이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예요? 지나고 나서 보니까는 자, 이 유상증자든 무상증자든 떡이 더 많아지게 된다라는 것은 기업의 가치를 훼손을 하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펩트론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만 우리가 여기에서 좀 견제해야 될 건 있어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견제해야 될 게 뭐냐면은 지금 대차 물량입니다. 지금 디앤디파마텍의 대차 물량이 갑자기 급증했거든요. 자, 대차 물량이라는 것은 뭡니까? 주식을 빌린 행위예요. 그냥 단순 주식을 빌린 게 대차입니다. 자, 근데 이 대차의 목적은 뭡니까? 결국에는 공매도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얘가 이제 12월 5일자를 기준으로 봤을 때 대차 체결량이 얼마나 늘었습니까? 350만 주.
350만 주가 늘었어. 자, 그러면은 이 350만 주가 오늘 주가의 공매도로 귀결이 되었느냐. 자, 이것도 우리가 살펴봐야겠죠. 지금 이 공매도 물량이 귀결이 생각보다 안 됐습니다. 12월 8일자를 기준으로 봤을 때 공매도 물량은 82,000주예요. 그래서 뭐 생각보다 많은 물량은 아니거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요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뭐냐면은 지금 나오는 이 공매도 물량, 이 대차 물량이죠. 대차 물량 350만 주의 의미가 뭐냐면은 두 가지예요. 뭐냐? 자, 이 물량, 이거 빌렸으니까는 빌린 건 뭡니까? 공매도를 칠 거라는 거야. 미래형이잖아요. 공매도를 칠 것이다. 자, 그럼 공매도를 어떻게 칠 것이냐? 공매도를. 자, 공매도 자체는 주가가 고점을 기록을 했을 때 공매도를 쳐야지 수익이 극대화가 되는 게 메커니즘이잖아요. 공매도의 메커니즘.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350만 주나 대차를 지금 주식을 빌렸다라는 것은 디앤디파마텍의 주가가 조정은 제한되었고 다시 한번 튀어 오르니까는 그 튀어 오르는 구간에 맞춰서 공매도를 치겠다라는 어느 하나의 준비태세인 거예요. 준비태세. 자, 또 하나의 관점으로 우리가 봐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은 자, 이 350만 주 빌린 물량으로 위협을 가할 수 있습니다. 위협을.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거는 누구나도 볼 수 있는 자료거든요. 대차가 늘어났다라는 것은. 그럼 대차가 늘어났다라는 것은 아, 조만간 우리가 봤을 때 주가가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네라고 당연스럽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할 것이냐? 투매를 조장을 시키는 거예요. 투매 조장시키면서 얘네들은 저가의 물량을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얘네들이 진짜 이 직전 고점 11만 3,700원 돌파시키고 나서 공매도를 칠 것인지, 아니면은 이 물량을 그냥 빌려서 위협만 가할 것인지. 이거를 가해서 위협만 가한다? 그러면은 투매 물량 나옵니다. 누구나 볼 수 있는 데이터니까. 그러면은 이 물량으로 나오는 물량들에 대해서 얘네들이 그냥 호가창이죠. 호가창에다가 이런 식으로 받쳐놓는단 말이에요. 받쳐놓고 여기에서 던지는 물량을 이제 떨어지는 감이죠. 감 떨어지는 거 얘네들이 팔아먹겠다라는 겁니다. 사실상 우리가 이렇게 해석해야 된다. 근데 우리가 딱 보더라도 지금 대차잔고를 사실상 봤을 때는 이게 이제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부분이 이제 이미 디앤디파마텍에 적용이 되어 있는 공매도 순보유잔고 금액을 우리가 봤을 때 200억밖에 안 돼요. 사실상. 물론 이제 12월 3일 데이터를 기준으로 보는 게 200만 주인데, 자, 그 전의 흐름을 우리가 또 봐야겠죠. 그 전의 흐름을 보시면은 공매도가 줄었어요. 사실상 여러분 공매도가 줄었습니다. 자, 공매도가 줄었다라는 것은 뭡니까? 얘네들이 백기투항하고 나간 거예요. 왜? 주가가 오르니까는. 주가가 오를 것으로 얘네들이 판단하고, 왜? 디앤디파마텍의 DD02랑 DD01에 대한 파이프라인은 무상증자 물량이 상장됐다라고 해서 뭐 임상 데이터에 영향을 미치나요, 여러분들? 안 미친단 말이에요. 훼손을 시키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린 대로. 그러니까 뭐예요? 그냥 단기적인 쇼크일 뿐이에요. 얘네들도 그래서 단기적인 이거 쇼크일 뿐이구나 하면서 물량을 늘리지 않고 오히려 순보유 잔고 금액을 줄였잖아요. 그러니까 줄였기 때문에 결국 암시하는 바가 뭐냐면은 지금 무증 물량 자체가 기업 가치를 훼손을 당연히 못하고 이 물량 자체도 미래형이니까 오늘 바로 이 물량이 적용이 되지 않았으니까는 그렇다라는 것은 두 가지다. 여러분들 정리하자면 두 가지다. 뭐다? 직전 고점 돌파하고 나서 공매도를 칠 전략인지 아니면은 그냥 여기에서 이 우리가 물량을 빌렸다. 그러니까 나가라. 나가라라는 어느 암묵적인 신호가 되겠죠. 그러니까 나가라라고 하면은 물량 받치고 여기에서 저가로 받아먹는 그 두 가지 수단으로 이 물량, 대차 물량이 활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두 가지 물량을 우리가 전부 다 생각을 해봤을 때는 뭡니까? 얘는 본질적으로 안 밀린다라는 거거든. 결과값을 보면은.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가 굳이 흔들리면 안 되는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봤을 때는. 그러니까 결국 무증 물량이 나왔으니까 소화를 시켜야 되잖아. 여러분들. 소화를 어떻게 시켜야 되겠습니까? 소화를 시킨다라는 것은 결국 누군가가 물량을 대놓는다라는 거예요. 대놓는다. 왜 대놓겠습니까? 목적이 있으니까. 그 목적이 뭐예요? 대놔서 매수 체결이 되면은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결국 소화라는 것도 나쁜 건 아니야. 본질적으로. 기업 가치를 훼손시키는 게 아니니까는. 그대로인 겁니다. 그러면 그냥 기다리면 되냐? 효율적으로 기다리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이 공부방이 있습니다. 이 공부방은 특히나 조정매매, 눌림매매에 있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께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 메커니즘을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예를 들자면 이거죠. 9월 26일 날. 지난 9월 26일 날 SK 하이닉스를 요렇게 좀 대응 안내해 드렸거든요. 얼마에? 35만 원에. SK 하이닉스 9월 26일 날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 26일이 이제 언제냐면은 자, 요때 요 음봉 보이시죠? 요 음봉. 요때 대응 안내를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2차 매수가죠. 2차 매수가까지 사실상 체결이 되었습니다. 체결이 되고 어떻게 됐죠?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만 우리가 딱 놓고 봤을 때 많이 올랐으니까는, 많이 올랐다가 눌렸다가 다시 올랐으니까는 요 음봉 출현하면은 누구나 도망갈 수 있단 말이에요. 비중 축소할 수가 있다. 그런데 저는 지금 이때 당시 요 음봉은요. 전 요때 당시 요 음봉이 자, 떨어지는 과정에서 대응을 하는 게 아니라 공이 떨어질 때 땅바닥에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튕겨 오르잖아요. 저는 그 이 구간이다. 저는 이 구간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수 대응을 당당히 드린 거고 이 메시지는 여러분들 뭐 수정된 메시지가 아닙니다. 2000분이나 확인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저가 매수해서 쭉 끌고 간 거 아니겠습니까? 거의 두 배 먹었거든요. SK 하이닉스도 이 무거운 종목이. 자, 그러면 반대로 디앤디파마텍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겠습니까? SK 하이닉스처럼 떨어지는 구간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우리가 몰라. 근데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어느 주식이나 조정이 제한된 가격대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뭐 SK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이제 뭐 노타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노타도 11월 19일입니다. 11월 19일 날 차트를 보시면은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올 때, 그렇죠? 이 구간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자, 요렇게 대응하셔야 된다. 오히려 밀리면 비중 더 늘려야 된다.
제가 11월 19일 날에 말씀드린 게, 자, 노타도 보시면 어떻습니까? 11월 19일이 요때거든요. 이 자리에서 밀린 게 아니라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SK하이닉스랑 노타도 마찬가지지만은 저는 공이 떨어지는 과정에서 대응을 하는 것보다는 이 공이 땅바닥에 떨어졌을 때 이때를 놓치지 말고 대응하자는 거예요. 가격적인 전략을 세울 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땅바닥에 떨어졌으니까는 튕겨 올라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노타가 상쳤잖아요. 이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디앤디 파마텍도 가격적인 전략을 효율적으로 이렇게 대응을 한다라고 하면은 절대 흔들릴 필요는 없어요. 왜? 아니 무증이 무슨 뭐 임상 데이터를 여러분들 이걸 뭐 영향을 미치는 겁니까? 아니야. 그냥 단기적인 거야. 소화만 시키면 돼. 소화만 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날라가. 근데 디앤디 파마텍이 무증을 한 의도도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왜? 저는 봤을 때 누군가 3자에게 배정해줄 물량이 없기 때문에 저는 무증을 한 것 같아요. 3자에게. 그러니까는 이게 무증을 하게 되면은 시장의 유통주식수도 많아지게 됩니다. 유통주식수. 자, 그러면은 기업 입장에서는 디앤디 파마텍이 3자 배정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기업이잖아, 여러분들. 그러니까 메세라 쪽에 6가지 파이프라인을 디앤디 파마텍이 공급을 해주니까는 화이자가 괜히 인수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껍데기는 메세라일 수도 있지만은 알맹이는 디앤디예요. 그러니까 그 알맹이가 저는 뭐 단순히 화이자의 메세라 인수 이거 하나로만 끝나지 않을 거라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슬기 대표님도 뭔가 의도가 있으니까는 무증을 한 거야. 근데 3자 배정을 하려면은 3자 배정에 이 줄 물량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저는 그거 보고 지금 이 무증을 하신 것 같거든요. 그것도 무려 3배나. 그러니까 ABL바이오처럼 지금 얘는 그런 이 부분이 분명히 저는 잠재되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파이프라인만 봐도 싹이 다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본질적으로 이러한 부분까지 같이 본다라고 하면은 저는 디앤디파마텍 오히려 그 어느 때보다 지금 우리가 다른 때보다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대응을 총력으로 밀어붙여야 할 때다. 저는 이렇게 강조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뭐 매도세 중요하지 않아요. 삼성, JP모건 물량 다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삼성증권도 지금 보시면은 역대급으로 물량 다 매도했어요. 역대급으로. 그렇죠. 오늘 역대급으로 떨어진 겁니다. 그러면 이건 뭐예요? 오늘 물량이 많이 쏟아졌으니까는 소화를 시킨 거야. 오늘 근데 잘 생각하시면은 얘네들이 물량을 오늘 많이 던졌잖아요. 몇 주나 던졌습니까? 23만 주. 근데 반대로 23만 주를 누군가는 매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23만 주. 그러면 23만 주를 손바뀜이 된 거죠. 여러분들. 손바뀜이 됐으니까는 그 손바뀜 대상은 무슨 생각으로 삼성이 23만 주를 받았을까요? 받아줄 사람이 없으면 이거 물량 안 나와요. 호가장 텅텅 비어가지고. 근데 누군가는 소리 소문 없이 받아줬기 때문에 결국에는 뭡니까? 얘네들도 이 물량을 소화를 시킬 수가 있었던 거야. 그럼 누군가는 받은 거잖아. 왜? 목적이 뭐예요? 고점에서 수익을 보려고. 그러니까 지금 구간은 여러분들이 흔들리시지 말고 누군가가 팔았네. 표면적으로만 보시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팔았으면은 누군가가 받아줬다라는 거네. 그럼 그 누군가의 목적은 무엇일까? 손해보지 않는 장사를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건 뭐예요? 직전 고점 넘게 본다라는 거잖아. 지금은 우리가 거기에 등에 타서 그 등에 타서 같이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에서 효율적인 가격 전략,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요거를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료입니다. 편안하게 입장하셔가지고 3년째 무료로 진행 중에 있어요. 3년째. 그러다 보니까 입장하셔서 디앤디파마텍 주주분들 많이 계십니다. 내가 만약에 뭐 입장하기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제가 문자로 디앤디파마텍의 가격 전략 남겨드릴 테니까는 확인하셔서 일단은 우리가 투심 먼저 안정시키시자고요. 여러분. 투심 먼저. 근데 분명하게 봐야 될 것은 하락이 크게 나올 수가 없는 본질적인 구조입니다. 갑자기 빌린 거. 전 이게 이상해. 이게 이상해. 누구나 볼 수 있는 데이터거든요. 갑자기 빌렸다? 투매 유발시키려고? 그러면 누군가가 받는다라는 거야. 근데 이게 지금 당장 공매도로 귀결이 될까요? 이번 주 봐야지. 근데 오늘은 안 나왔어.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저는 펩트론이 보여준 것처럼 저는 지금 디앤디파마텍 훨씬 더 지금 먹을 구간이 많다라고 봅니다. 여기에서 지금 유중에서 흔들기 한번 하고 몇 배 갔습니까? 4배 갔잖아요. 펩트론도. 디앤디파마텍 봐야죠. 여러분들. 충분한 지금 모멘텀이 있는데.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자, 가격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한 분 한 분 제가 뭐 문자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디앤디파마텍의 가격 전략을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는 우리가 공이 떨어지는 과정에서 허공에서 대응하지 말고 이 공이 땅에 착지를 했을 때 바로 올라갈 준비를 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착지했을 때 이 가격이 얼마냐, 이 가격만 우리가 집중하죠. 가격에다가 우리가 힘을 다 쏟아버리자고요, 여러분. 그래서 이 가격대 문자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뭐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까지 제가 문자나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는 요거까지 여러분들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디앤디파마텍에 대해서 좀 분석 도와드렸는데 주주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 이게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가장 비싼 수업료가 돈을 잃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돈을 잃는 게 아니라 저는 가장 비싼 수업료, 내 눈앞에 뻔히 터진 황제주들을 의심만 하다가 놓쳐버린 그 기회비용이라고 봅니다. 막말로 돈은 잃어도 황제주 하나 잘 등에 타면 어떻게 됩니까? 아니 뭐 손실은 금방 메꾸잖아요. 넉넉하게. 저는 그게 이제 가장 비싼 수업료더라고요. 그 기회비용이. 그래서 제가 여기에 정보 하나 드릴 테니까는 여러분들 이 정보까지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세계적인 휴머노이드 기술 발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해결하지 못한 난제로 남아있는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배터리인데요. 현재까지의 휴머노이드는 비약적인 기술 발전을 이륙시켜서 벌써부터 이렇게 사람을 복제하는 수준의 휴머노이드 기술을 중국에서는 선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완전 인간을 모방화하는 이러한 휴머노이드 개발 발전 단계에 진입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결정적인 문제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20kg 이상의 무게를 상하차하는 이러한 단순 반복 작업을 하더라도 평균적으로 1시간을 못 가 멈추는 현상이 전 세계 공통적인 문제로 감지가 되고 있고, 이게 이제는 심각한 수준까지 집중 조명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대차가 조단위를 투자해 인수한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아틀라스 같은 경우 배터리 용량은 세계 최고 수준을 보여주고 있어요. 무려 3700W시입니다. 자, 이는 단순히 걷는 정도면 4시간 이상을 구동을 할 수는 있지만은, 자, 여기에서 유리기판이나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서 강조한 이 고도의 추론 작업을 통과한 이 AI, 고도의 AI 반도체를 적용을 시키더라도 무거운 짐을 드는 순간 1시간도 못 가 멈추는 현상이 감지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테슬라의 옵티머스 이 배터리 용량도 오히려 보스턴 다이나믹스보다 더 적은 2300W시이고요. 유비테크의 워커 S1마저 단 2000W시로 배터리 용량이 기술의 한계를 막아버리는 이러한 현상을 생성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난제 해결사로 현재 이 전고체 배터리가 재차 지금 불씨를 지피고 있는데요. 이는 액체 전해질을 고체로 대체를 한 것이고 화재 위험까지 낮으면서 에너지 밀도가 높기 때문에 대량 양산까지 유리합니다. 그래서 현재 휴머노이드의 최종 난제라고 불리고 있는 이 배터리의 마지막 퍼즐에 적합한 수준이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결국 이 전고체 배터리도 이 방전 시간이라는 것은 존재하기 때문에 인류는 오히려 영원한 수명을 가진 불멸의 배터리, 인피니트 배터리를 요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현재 미 항공우주국인 나사와 그리고 테슬라는 이 배터리 수명을 종결을 짓기 위해 유일한 해결책으로 원자력 배터리, 즉 nuclear 배터리, 핵 배터리를 제시한 상황입니다. 이 원자력 배터리, nuclear 배터리는 작년 미국의 한인 과학자인 이 권재환 교수님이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원자력 배터리를 개발을 했는데 성공했다라고 밝혔는데요. 핵 폐기물에서 발생한 이 방사성 동위원소를 적용을 했을 시 현존 기술로는 전기를 10% 미만밖에 발생을 못 시켰지만 이 교수님의 기술을 적용을 시켰을 경우 자, 무려 60% 이상의 전기를 만들어낸다라는 이러한 사실이 밝혀져 지금 현재 미국 국방부죠. 미국 국방부의 지원을 받아 상용화를 추진 중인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동전 크기의 이 원자력 배터리, nuclear 배터리는 단 한 번의 충전이 필요 없이 100년 이상의 에너지를 제공을 하며 그리고 나노와트부터 킬로와트 이상까지 광범위한 전력 생산이 이 동전 크기만한 배터리에서 다양하게 발생이 가능하기 때문에 휴머노이드 로봇의 동시다발적 초대량 양산뿐만 아니라 심지어 우주까지 초과할 수 있는 한계 없는 영역으로 미국 국방성의 주도로 양산 계획이 좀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최근 미국 최대 커뮤니티 레딧에 따르면 이 원자력 배터리는 대량 양산 바로 직전 단계인 파일럿 단계에 진입을 했다라고 밝혔고요. 이마저도 곧 종료되어 양산에 이르게 될 것이다라는 주제가 나와서 한동안 세관의 관심까지 좀 끌었는데요. 하지만 이 해당 기업의 경우 이 핵배터리 본격 양산에 필요한 장비를 개발 전인 2015년부터 공급해왔다는 사실이 외신 뉴스를 통해서 추적을 할 수 있었고요. 놀랍게도 국내에 일찌감치 상장이 된 기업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에 관한 원자력 배터리 반도체 특허까지 이미 한국 원자력 학회 등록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충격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실제로 좀 차트를 들어보시면 거래 대금이 없이 앞전의 매물을 가볍게 요렇게 좀 소화시킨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고가 상황이고요. 그 전에 앞전 매물을 그대로 삼켜버렸는데요. 이를 토대로 세력들의 강력한 2차 사이클을 더욱더 확실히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지금 해석이 되고, 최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안 그래도 가볍지 않은 시가총액 2조 원에서 8조 원까지 기록을 했지만 이 해당 기업은 단 800억 원에 불과하기 때문에 오히려 긁지 않은 복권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내가 최근 두산 에너빌리티, 한화오션, 이수스페셜티 케미컬, 레인보우 로보틱스 등 이러한 주도 테마에서 만족할 만한 수익을 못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아쉬워할 필요가 없이 이 단 한 종목, 긁지 않은 복권주만 여러분들께서 긁으신다면 수익에 대한 고민은 해결되지 않을까요? 하다못해 매수보다 종목 이름이라도 확인하시는 게 여러분들 투자 판단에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대규모 휴머노이드 군단 가속화와 배터리의 최종 종결을 짓는 이 주식으로 여러분들의 큰 부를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핵, 핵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한 분 한 분 공유를 해드릴 텐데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 3초만 투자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가 있는데요. 여기서 자, 터치 한 번만 해주시면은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가 있습니다. 네, 요거 터치만 해주시면은 제 핸드폰 번호를 굳이 칠 필요 없이 3초 이내로 바로 문자 보내기 가능하시니까요. 한 분 한 분 확인 후에 해당 종목의 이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이 종목 이름이 어떤 것이고, 자, 이를 토대로 매수가 어떻게 잡아야 되고 최종적인 양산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이러한 부분을 공유 드릴 테니까 꼭 한번 확인하시고요. 100% 무료입니다. 이 긁지 않은 복권주, 이 주식으로 큰 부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